피해를 입은 채로 시작한다. 아이언클래드는 피해 입어도 상관없죠. 아, 동반자부터 이제 그때부터 트롤 된다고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동반자까지. 어떤 트롤을 하는지 봐봐야지. 킹통 박치기 가자. 흘려보내기. 그리고 대갑충만 하면 되지. 어? 덱 섞을 때마다 방어도 6? 상점 있지? 상점 한 번 더 보자. 참호. 이야, 이거 잘 나왔다. 아, 바리게이트만 있으면 진짜 사기인데. 아, 방어도 5 없고 소멸? 좀 그런데 저거. 제거나 하자. 아, 근데 카드가 너무 많다. 제거하기에는. 골드 획득. 재련을 이거 일단 0코 만들어야 되죠. 생각을 멈추고 때리면 돼. 그럼 이길 수 있어. 오케이, 참호 강화. 펜타그래프 휴식 필요 없죠. 상점 한 번 더 갈까? 아니면 강화할 게 있나? 이거 좋지 일단. 아, 여기 갈까 여기 갈까? 강화할 카드가 흘려보내기. 근데 굳이 강화 안 해도 쓸 수 있긴 해. 그럼 상점 가서 제거를 하자. 어? 아니야. 또 이상한 거 집어갖고 또 이상한 짓 하지 말고. 족쇄 가져갈까? 족쇄로 한번 시간 끈다? 족쇄 어차피 소멸이니까. 일단 제거, 타격 제거하고. 오렌지? 광폭화? 오렌지가 뭐예요? 요거? 근데 지금 당장 필요해? 이거 말하는 거다. 에너지 포션.
근데 이게 괜찮아요? 유물? 이거? 파워, 공격, 스킬카드 전부 사용할 거 현재 진행 모든 해로운 효과? 이거 좋아요? 취약을 없애준다고? 아, 광폭화 이거 쓰면? 아, 와, 그런 콤보가 있구나. 괜찮은데? 전투함성은 일단 가져가도 나쁘지 않아. 강화! 오케이, 흘려보내기 강화 잘 됐고. 휴식하지 말죠. 광폭화. 아, 이거 필요 없어. 어차피 없어져. 전투함성 강화하자. 오케이, 전투함성. 타격 되돌리고 수비, 수비, 참호, 몸통 박치기. 광폭, 수비, 강타. 오르에 30 데미지? 맞아야 되겠다. 전투함성. 별론데? 아, 수비를 너무 많이 썼다. 아, 나 얘 많이 때리는 줄 알고. 아, 이거 괜찮아, 주판. 덱 압축만 잘하면 돼. 근데 압축할 카드가 안 나오네. 5, 6에 30 데미지? 아씨. 애매한데? 흘려보내기, 수비, 참호, 타격, 몸통 박치기. 16 데미지?
잡았다. 와, 씨. 아, 이거 안 돼. 타락 안 돼. 말도 안 되는 소리야, 타락은. 연사 가져갈까? 연사로 몸통 박치기 두 번 쓰는 거 좀 오바야? 너무 오바성이 좀 짙어? 그냥 덱 압축이 나. 덱 압축이 낫겠다. 어? 아니야. 아스트롤랍 해보자. 타격 다 바꿔봐. 어허. <laughs> 일단 그래. 그래. 파워카드는 쓰면 없어지니까 나쁘지 않다 생각합시다. 그래야 좀 마음이 괜찮을 것 같아. 아, 상점은 많이 들릴 수 있는데 돈이 없네. 가장 중요한 게. <laughs> 야, 힘 12 올라갔어. 끈기다. 아, 흘려보내기 하나 집어야 되는데. 흘려보내기 두 장에 소멸만 있으면 끝나거든, 게임. 흘려보내기 일단 두 장 집어. 그러고 생각해. 뭐 줄 거야? 가져가 봐. 끈기 나왔다. 끈기의 포용? 너무 많이 드나? 파워카드? 끈기만 될까 그냥? 끈기의 성급함? 아, 이거 나쁘지 않다. 끈기의 성급함. 이거 나쁘지 않다. 근데 공카드 언제 지우냐? 아, 지웠구나. 두 장밖에 안 남았구나, 공카드가. 됐다. 이제 압축만 하면 돼. 잡았으면 됐지. 여기 가도 어차피 돈이 없어서 못 사거든? 물음표를 보자. 손상은 좀 그런데? 손상은 좀 그래. 나 공격력이 떨어지는 거야, 손상 집으면. 끈기 갖다가 지우자. 대갑축하자. 오케이. 데미지 믿어.
그렇지. 믿어. 믿어버려. 70 데미지. 아니야, 대갑축하자. 대갑. 재생에게 4피해? 대갑축. 그래, 압축. <laughs> 오케이, 압축하자. 몸통 박치기. 오케이. 오오오오! 나쁘지 않지? 난 수비하고 쟤는 조넷 맞는 거고. 체력 회복합시다. 강하다. 몸통 박치기 두 장은 좀 그렇지. 한 장으로 돌리자. 무한으로 돌리는 각을 봐야지. 다 죽었다. 잡았다. 와, 사기야. 오케이, 100원. 오케이, 지워. 강타 지울까? 나머지는 다 쓸만하거든. 수비 카드도 뭐 필요하면 쓰면 되고. 강타 지우자. 2코스트? 들고 있기도 무거워. 그리고 난 심지어 공카드가 없어야 쓸 수 있는 카드가 있죠. 이거랑 수비 지우자. 일단 수비를 다 지우자. 요런 건 써서 없앨 수 있잖아. 그지? 킹통 박치기 하나 더. 나왔으면 강화해줘야지. 그죠? 나왔으면 어쩔 수 없으니까 강화해줘야지. 그래야 쓰잖아. 이거 되돌리고 두 장 보고. 와, 이거 쓸 거면 어차피 나오잖아. 그럼 이걸 그래 써. 오케이. 광폭화 흘려보내기, 끈기로 지우고 참호 몸통 박치기로 쫄들 먼저 죽여버리자. 힘 2 감소. 이거 해갖고 얘 인공물 다 없애야 되겠다. 어? 얘가 이거 가져갔네? 불분기 가져갔네? 안 잡아도 되나? <laughs> 아니야. 그래도 얘네들 짤짤이 딜이 생각보다 강해. 아, 아쉽다.
무장해제를 써놔. 오케이. 흘려보내고, 끈기로 수비 지우고, 참호, 몸통 박치기, 성급함. 흘려보내기, 몸통 박치기. 와, 야, 몸통 박치기 2장 좋은데? <laughs> 와, 지우자. 덱 압축이 좋다. 곧 있으면 흘려보내기 2장만 남을 것 같아. 야, 이걸 뚫어버리네. 이 단단한 방어를. 끈기로 지운다. 불뿜기, 참호, 몸통 박치기. 재물 가져가라 그랬죠 아까? 빈세장으로 덱 압축할까? 빈세장으로 약점 분석 이거 없앨까? 괜찮나? 힘 4 올리는 거 나쁘지 않긴 하거든? 이거 공격력이 영구적으로 4씩 계속 올라가니까. 그냥 지울까? 이거랑 수비 하나씩 지울까? 흘려보내기 참호만 있으면 다 굴러간다. 그럼 덱 압축을 하자. 약점 분석 빼고 수비도 빼. 아! 잠깐만. 다 키보드에서 손 떼. 잠깐만 기다려봐. 아씨. <laughs> 아씨.
추락? 몸통 박치기 한 장 뺄까? 어느 게 나아? 광폭 줘? 광폭 근데 마나 좀 안 모자랄까 내가? 나 마나 올려주는 거 하나도 없는데? 이거 알약 때문에 파워 공격 스킬 카드 쓰면 취약 안 받고 그냥 마나 얻거든? 아니 이걸 그냥 얻는다니까? 오렌지 알약 때문에. 그럼 얘 줄까? 군냥이? 아 왜? <laughs> 날 왜 버려? <laughs> 몸통 박치기 아니면 재물이야. 어느 거에 나을 것 같아요? 몸통 박치기 아니면 재물. 몸통 박치기는 하나 있어. 몸박 버려? 그래. 하나 있으니까. 어쩔 수 없어. 군냥이를 버릴 순 없잖아. <laughs> 어, 뭐야? 아, 나 불뿜기 있었구나. 불뿜기 안 버리기 잘했는데? 금속화. 아, 근데 아, 그게 안 나온단 말이야. 금속화 하나 가져갈까? 턴 종료 시 하나 올라가게. 아, 별론데? 아, 그래요? 그래. 그럼 이거 버려. 그리고 아, 뭘 가져가야 될까? 상점 요 앞에 더 있나? 상점 없잖아 이제. 상점 끝이야. 다 써야 돼. 뭐 쓸까? 이거 가져오는 게 나으려나? 금속화 가져올까? 금속화? 금속화 하자. 이거 방어 그래도 3방어라도. 방어 상점이 없어. 여기 있는데 갈 수가 없어. 뭐 굳이 살 거 없으니까 그냥 넘어갈까? 굳이 살 게 없잖아. 혹시 물음표에서 나올 수 있으니까, 그지? 물음표에서 상점 나올 수 있으니까. 4방어도 안 써. 5장 뽑는다고? 재물, 그러니까 5장을 뽑는다고 이거? 그럼 다음에는 성급함. 광포, 전투의 함성으로 감시병 흘려보내고 끈기로 감시병, 몸통 박치기. 그러면 취약 없어지지. 싸기. 악마의 형상은 가져가야지.
일단 흘려보내기, 위압, 끈기로 수비 없애고 참호 쓰고 전투함성으로 금속화 올리고 몸통 박치기. <laughs> 아, 나 너무 얘 괴롭히는 것 같아. 금속화, 흘려보내기, 성급함 이제 필요 없지? 그지? 필요 없지? 아, 아니다. 성급함 괜찮았는데. 뽑을 수 있잖아, 때리고 나서. 에이, 됐다. <laughs> 데미지 봐. 광폭화 또 가져와. <laughs> 뭐야? 전투 중 회복 효율이 50% 증가합니다? 그러면 전투 중에 이거 좀 더 많이 회복되는 건가? 힘들길 때 좋다고? 그럼 내가 내 덱 별로 아니야? <laughs> 내 덱에선 별로라는 거 아니야, 그러면? 해골? 피가 50% 이하로 가면 사신으로 여기 성급함. 성급함 버리지 말아야 돼. 성급함이 좋은데 나 회식에? 무한덱이야? 근데 쟤가 어차피 핑핑이야. 어차피 쟤가 핑핑이야. 무한덱이 안 돼. 그래도 조금 그래. 좀 올려서 때리자. 무한에 한 턴에 12장씩 쓰면 되지, 그지? 흘려보내기, 끈기, 재물, 전투함성으로 얘 올리고 성급함 뽑아. 불품기.
흘려보내고 금속화에 위압 주고 점토함성으로 뽑고 얘 되돌리고 성급함을 또 뽑아. 그럼 흘려보내고, 아, 참호 쓸걸, 씨. 됐어? 이걸로 수비 지우고 참호 쓴 다음에 몸통 박치기 때리고 성급함을 봐서 몸통 박치기 한 대 더, 아니네? 또 있네? 흘려보내기를 쓰고 <laughs> 참호를 쓴 다음에 몸통 박치기. 와, 전투 끝날 때 회복되는 것도 많이 회복된다. 유령 갑옷. 나 너무 괴롭히고 있었는데 애들. 와, 이렇게 나왔는데 하필 핑핑이야? 3마나? 흘려보내기 강화를 하자. 흘려보내기를 제일 많이 쓸 건데. 전투함성으로 몸통 박치기 올리고 성급함에 한 턴에 다 써. 금속화 아껴둬야 좀 이따 또 뭐 걸었을 때 막으니까 냅두고, 재물, 위압, 끈기로 수비 지우고 흘려보내고 앞으로 3장? 하나, 둘, 셋. 늦지마. <laughs> 안 죽을 것 같은데? <laughs> 흘려보내고 성급함, 둘, 셋, 넷, 다섯, 끈기로 지우고 여섯, 애매한데? 일곱, 여덟, 아홉, 열이잖아.
한 대 때리고 넘기자 그냥. 오, 바리게이트! 넌 진짜 죽었다. 너는 진짜 죽었다. <laughs> 진짜, 진짜 넌 죽은 거다. <laughs> 내가 제일 고통스럽게 죽일 거야, 너는. 12턴 꽉꽉 채워갖고 참호만 쓴다, 내가. <laughs> 넌 진짜, 넌 내가 그냥 안 보낼 거야. <laughs> 내가 절대 너 얌전히 안 보내줄 거야. 흘려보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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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려보내고. 아, 이거 참았어. 어차피 회복할 거잖아, 쟤. 흘려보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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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려보내기. 참호도 섞어가면서 써야 되겠다. 여기서 이거 먹어. 그러고 참호 999. 핑핑이는 그날의 공포를 기억할 것이다. 컷! 야, 괜찮은데? 야, 오늘도 6승천까지 깼다고? 내가 어제 3승천까지 깼잖아. 4, 5, 6. 아, 씨, 큰일났다, 씨. 아, 편집 죽었다, 씨. <laughs> 아, 씨. 어찌됐든 기분 좋게 군냥이 클리어! 오늘 군냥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주말에는 방송 일정 없고 다음 주 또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8시 반에 오겠습니다. 바이!